Round 1.
와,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이거. 와, 이거 뭡니까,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것 같은데. 슉, 슉, 슉. 와. 확정이다, 이거 진짜. 와. 데빌. 아, 데빌진 완전 좋은 것 같아.
Round 2. Fight.
데빌진. 아, <laughs> 데빌진. 왜 이래, 이거. 오, 데빌진.
KO.
데빌이 너무 좋은 것 같다. 아, 무슨 딸내미 캐릭터들이 이렇게 많노. 아, 따단, 따단, 딴.
Round 1.
빠밥. 오, 25연승이시다. 우와, 오. 섬광, 툭, 뻥발, 투투, 귀, 팔, 뿅, 투, 따다. 아하, 좋다.
KO.
노비, 노비요? 노비.
Round 2.
오시, 아, 프로게이머신가? 왠지 그런 느낌 같은데. 맞죠? 프로게이머 같은데? 25연승에다가. 그러면은 제가 우수 차분하게 해야 되는 건가요? 아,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가면 내가 옷을 빡겜해야지. 좀 잘하는 사람한테는 또 빡겜합니다, 제가. 오케이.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왜 안 맞아, 씨.
KO.
아, 노라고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Round 3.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가면, 빡겜해야지, 가면. 타급이 무릎급이라는 얘기가 아니야. 빡겜해야지.
KO. Round 4.
잘하는 사람한테는 장난 안 칩니다. 제가. 웬만한 사람한테는 장난 안 치더라도 잘하는 사람한테는 장난 안 치지. 아, 날랐는데.
어허, 나라기타. 한번 잡아볼까요? 잡아볼까요? 그 초고수한테는 또 우대를 해야지.
Get ready for the next
팀 아마 야마사 노비 맞죠? 팀 야마사 노비. 아, 그래요. 오케이, 좋았어. 이게 다음은
round 1.
제가 또 무릎 빼고는 제가 안 떨거든. 무릎은 내가 떨기 때문에 안 되지만은 무릎 빼고는 잘 안 떨기 때문에 뭐. 우와, 와, 안 맞아. 아, 아하,
KO. Round 2. Fight.
와, 아우, 되게 피해주는 거죠. 와, 이 모르는 패턴이 되게 많다, 야. 와, 우와, 와, 이거 다 맞고 있어, 내가. 잘한다. 와, 와우, 잘하시네요.
Round 3.
인정. 한 번 딱 붙자마자 바로 인정했다. 이게 딱 붙어보면 알거든. 아, 괜찮던데. 와, 되지나, 이거.
KO.
또,
Round 4. Fight.
뭐야, 이거. 아, 대시가 캔슬이 안 되냐? 우와, 안 보인다. 와, 안 보인다, 갑자기.
Goodbye, my little pet.
굿바이. 연승 끄는 걸로 만족해야 되나?
Round 1. Fight.
좋았어.
KO. Round 2. Fight.
와. 아.
KO. Round 3. Fight.
야, 그냥 발이 나가면 어떡해. 어. 와. 와. 와, 억울하다.
KO.
이렇게 되다니.
Round 4. Fight.
보세요.
KO.
아, 그거 아닙니까? 드라군 아닙니까? 드라군. 무릎이랑 드라군 붙은 그 일본 프로게임 아닙니까? 드라군, 맞죠? 드라군. 이제 기억난다, 그래. 내가 잘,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드라군 딱 하게 기억나는 것 같아요.
Round 1.
드라군, 드라군. 아, 씨.
Fight.
아, 영광입니다. 네. 팬은 아니지만, 뭐, 굉장히 잘 봤어요. 아, 전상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KO. Round 2. Fight.
어? 오. 아, 20 못 받겠다, 씨. 아.
Perfect. Round 3.
이게 아닌데.
Fight.
와, 못 맞겠다, 이거. 와, 씨, 못 맞겠다. 아, 이지가 겁나 무섭다, 야.
KO.
못 맞겠다, 저거. 아, 저거 좀 잘만 막으면 되겠는데.
Round 4. Fight.
막기가 굉장히 어렵구나. 굉장히 어렵구나.
Perfect.
데빌진 좋아졌다며. 나 데빌진, 그래, 뭐, 좋아지면 뭐 내가 못하는데.
Round 1. Fight.
뭐야, 이거. 뭐고, 아. 아, 디캠만 좀 잘, 디캠만, 디캠. 자, 디캠만 잘해, 디캠만. 아, 좀 이상하게 때리고 있어, 계속 아까부터. 근데 확실히 칼각이다.
KO. Round 2. Fight.
아, 안 나갔다. 와, 무서워라. 와.
KO. Round 3. Fight.
아, 못 맞겠다, 야. 너무 빠르다. 아.
Perfect.
Goodbye, my little.
Yeah, suicide if you ever try to let go. I'm sad, I know, yeah. I'm sad, I know, yeah.